한국말로는 우리는 갈등이라는 표현을 쓰죠. 이 갈등은 한자어인데요. 칡나무를 뜻하는 칡갈자와 등나무를 뜻하는 등자가 합쳐져서 갈등이라는 말이 만들어졌는데요. 이 칡나무와 등나무는요, 오른쪽으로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엉켜서 자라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나무가 같이 자라면 오른쪽 왼쪽 서로 막 꼬여 있고 엉켜 있는데요. 이런 상태를 말하는 갈등이라는 말로 우리가 쓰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조직 내에서 우리가 갈등이다, 갈등을 겪고 있다, 지금 갈등 상황이다 라는 말을 할 때 이 조직 내 갈등은 어떤 개념을 갖고 있는지 보면요. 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역할과 관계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개인과 개인, 개인과 집단 간의 서로의 이해관계나 가치관, 신념 등이 달라서 충돌을 일으키거나 대립하고 있는 상태를 갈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사실 조직 구성원들은 이 생각이나 행동, 이해관계가 늘 일치할 수 없기 때문에 이 갈등은 조직 생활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받아들이고 이해하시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조직 내 갈등은요, 없애거나 피하거나 못 본 척하는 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라요, 잘 관리해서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다, 내가 해결해야만 하는 문제다라고 받아들이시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실 조직 내 갈등은요, 얼마나 성공적으로 잘 해결이 되고 관리가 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조직의 유효성이나 성과를 결정하는 핵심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직 내 갈등은 보통 부정적인 영향으로 많이 보시는데요. 일정 수준에서 잘 통제되고 관리되면 개인과 조직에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긍정적인 영향으로 발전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직 내 갈등이 있다 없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조직 내 갈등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이 갈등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해결해서 긍정적인 기능을 작용하도록 하게 유도할지 그 갈등을 관리하는 전략이 가장 중요합니다.